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한국의 힘당 대표 후보로 나선 이준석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현재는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가장 주목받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사주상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주는 을축년 기묘월 기사일 계유시에 해당합니다. 시는 나름대로 추정한 것입니다. 이 사주는 목이 왕한 묘월에 태어나고 을목이 투간했습니다. 그리고 사화도 사유합금으로 해서 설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주가 신강한 듯 보여도 극설교과가 되어 신약한 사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토를 쓰는 사주입니다. 토를 쓰면 토를 도우는 화는 희신이 되고 토가 생하는 금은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금 한신이 목을 극하면은 약신이 되고 금 한신이 수를 생하면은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목은 이 사주의 기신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목을 도우는 수도 구신으로 기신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묘월의 을목이 투간하여 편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편관격을 쓰려면 일단 첫 번째가 편관격을 제살해주는 식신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 식신을 쓰려면 건강해야 됩니다. 기토가 사중 무토에 뿌리를 내리고 축중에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건강한 사주입니다. 따라서 식신을 쓸 수 있는 사주입니다. 편관격이 식신을 쓰지 못하면 두 번째는 화살을 하기 때문에 인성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인성도 쓰지 못하면 종살하여 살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제살을 하는 사주입니다. 화살도 제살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유 합금으로 하여 화살이 제살로 변하기 때문에 제살하는 금이 이 사주의 약신이 되고 진짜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진용은 금이 되고 토는 가용이 되는 것입니다. 제살형 편관격은 십이 있고 통솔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창시절에 학교 회장을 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편관격은 최고를 지향하고 권위와 위엄을 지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식신제살격은 가장 무서운 것이 재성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금극목을 하여야 되는데 금생수 수생목을 하여 제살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식신제살격에 재운이 오면은 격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비근한 예로 전 부산시장 오거돈 씨 사주가 식신제살격인데 바로 재운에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식신제살격 사주는 돈과 여자를 반드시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 돈과 여자로 인하여 명예와 직위를 통째로 잃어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주는 사유축 금국을 이루고 있어 식상국이 매우 발달되어 있습니다. 식상이 발달하고 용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언변이 매우 출중하여 달변가로 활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시주가 식신 편재가 되기 때문에 사업의 인연이 닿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씨는 벤처 기업을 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계수 편재는 사업 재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계수는 사주의 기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부와 재물을 취하기 어려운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부보다는 귀로 가는 사주인 것입니다. 기사일주를 보면은 사중에 무경병이 있습니다. 무는 겁재이고 경은 상관에 해당되고 병은 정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정인이 암합을 하여 작동이 잘 하지 않기 때문에 겁재와 상관이 매우 왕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말을 잘하는 달변가이지만은 말 바꾸기를 또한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언변에 조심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로 인성과 비급이 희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인덕이 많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귀인을 만나 출세를 하는 그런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귀인을 만나 유학을 가고 정치에 입문을 하고 오늘에 이르는 것도 바로 인덕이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특히 기토가 이렇게 중중하기 때문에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동지 무리이기 때문에 정당 활동을 통하여 자신의 귀와 명예를 누렸던 것입니다. 이 사주가 사업가로 가지 못했던 것은 계수가 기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더구나 유금은 금생수를 잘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식신제살로 금극목에 쓰기 때문에 이 사주는 부보다 귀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식신제살격의 특징은 이 살을 상대로 금이라는 무기를 쓴다는 것입니다. 편관은 살로 세상의 병과 악과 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즉 이 사주는 세상에 살과 싸우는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식신제살격은 살과 싸우기 때문에 병과 싸우는 의사가 될 수도 있고, 악과 싸우는 정치인이 될 수도 있고, 귀신과 싸우는 퇴마사도 될 수도 있고, 불의와 싸우는 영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식신제살격이 잘 이루어지면은 불의와 싸우는 정치인이 될 수 있는 좋은 사주인 것입니다. 사주의 운로를 보면은 구대운이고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수, 계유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현재는 병자대운에 와 있습니다. 운로를 보면은 목운에서 출발하여 수운을 거쳐 금운으로 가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초년은 사실 수목의 운이기 때문에 불우한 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을 3번 이상 도전을 했지만은 영선을 했던 그런 사주입니다. 적어도 운이 금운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말년에는 정치가로서 크게 성공을 기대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올해는 37세 신축년에 와 있습니다. 대운 병자와 병신 합하고 자축 합하고 있습니다. 병과 신이 합하여 신금이 병화를 묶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제사를 하는 사주로서 정치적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차츰 후반으로 갈수록 자축, 지지의 합은 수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다소 흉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갑오월입니다. 갑오월의 기토는 노광지에 임하여 자기 주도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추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갑기합을 하여 경쟁자를 물리치는 그런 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는 것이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입니다. 정치판에 새판을 원하는 국민들에게 기대에 부응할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